안녕하세요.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이제 봄이 오나 봐요. 바로 문 앞에 온 것 같아요. 오늘이 입춘이네요. 봄을 알리는 <laughs> 말이죠. 제가 오늘은 겨울 내내 이렇게 잘 키우고 있던 이 아이들 데모루예요. 이 아이들 이제 저 포트에 있는 거 정식해주고 일단 꽃 보기 위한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참 많이 널렸어요. 저 두 아이, 저 큰 두 아이 데리고 와가지고 요 외목대 풍성하게 풍성하게, 그리고 요 삽목이들 이거 하나하나인데 제가 지금 포트에 모아 심어놓은 거거든요. 이 아이들 하나씩 나중에 좀 더 크면은 외목대 만들고 풍성하게 하고 하면은 한 포트에 거의 4개씩 심어져가 있어요. 요 외목대 미리 만들 아이들 요렇게 2개 빼놓고는 한 포트에 작게는 3개, 3개, 4개 이렇게 다 심겨져 있거든요. 이 아이들 저 뒤에 아이들처럼 지금 봄이 오면 금방 커질 거거든요. 그러면은 꽃도 많이 보고 꽃테크도 많이 한답니다. 저 두 아이 작년 봄에 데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많이 늘릴 수 있는 이 꽃 삽목이들이 신기하고 기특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 외목대 저 아이부터 하나 제가 여기다가 하나 심어 보도록 할게요. 심기 위해서 제가 흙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는 삽목 그리고 작은 포트에서 크다가 나왔으니 영양을 좀 해줍니다. 이것은 커피 찌꺼기 말린 거예요. 커피 찌꺼기 말린 걸 요 정도 상토에다가 이렇게 좀 넣고, 그리고 그냥 계란 껍질, 시시각각으로 나오는 계란 껍질을 이렇게 말려 가지고 이렇게 부셔 놓으면 됩니다. 그냥 말리면 돼요. 그냥 말려 가지고 이렇게 분쇄기에 부시든지 안 그러면 뭐 마늘 절구 같은 데다가 부시면 돼요. 요 정도 흙에다가 제가 이렇게 한 움큼 정도, 이 정도만 내면 될 것 같아요. 계란 껍질이랑 커피 찌꺼기가 이 꽃들 크는데 굉장한 영향을 많이 주고 그런다고 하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해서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상토하고 섞어 가지고 우선은 지금 요 영양만 해도 한 달쯤은 잘 지낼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또 영양제를 조금 얹어주고 이러면은 예쁜 꽃 많이 피워줄 거예요. 자, 제가 이 외목대 아이부터 하나 봐볼게요.
이렇게 외목대로, 이거 삽목이에요. 삽목이가 외목대로 이렇게 잘 컸어요. 여기 꽃볼이 이렇게 올라와 있죠. 이 아이는 지금 꽃을 금방 터뜨리려고 하는데 여기 있어 가지고는 이제 영양도 부족하고 화분도 좁고 이래서 조금 더 큰 화분으로 영양을 줘가지고 옮겨 놓으면은 꽃볼이 한 줄에 막 이렇게 두 개, 세 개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들이 꽃을 팡팡 터뜨려 줄 거거든요. 요쯤 제가 길이를 해 가지고 요 정도 길이로 외목대를 만들었으니 여기에서들 순들이 다 나오고 있어요. 요 순들 나오면 요 아이들도 순서대로 다 꽃을 피워 줄 거거든요. 요렇게 해서 예쁜 꽃을 많이 보면 되겠습니다. 제가 아이를 풀어 가지고 일단은 한번 정식으로 심어 볼게요. 예쁜 화분에다가. 외목대는 이렇게 만들면서 밑으로 이렇게 나오는 순들은 따주면은 위로 영양을 보내면서 위로 꽃도 피워주고 그렇게 합니다. 제가 여기 이 빨대를 요렇게 해가지고 좀 곱게 크라고 꼽아 놨는데 빼도 되고 그냥 이대로 놔둬도 됩니다. 놔둬도 여기로 공기 다 들어가고 하니까 저는 요렇게 놔두고 요대로 지금 조금 큰 화분에다가 옮기려고 합니다. 자, 요 정도 너무 큰 화분에다가 하면은 또 곤란해요. 이 꽃들은 조금씩 화분을 크기에 따라 늘려주면 되거든요. 이 아이는 화분이 요거보다 훨씬 더 크죠. 모체는 요렇게 저 정도는 저 정도 이렇게 키워가면서 꽃을 심으면 되거든요. 그럼 요 화분에다가 심어줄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laughs> 영양 비빔밥을 해놓은 흙을 요렇게 밑에다 좀 깔고, 밑에 제가 스티로폼을 돌 대신에 깔았습니다. 깔고 요것을 요대로 옮겨줄 겁니다. 너무 흙을 털지 말고, 지금은 꽃을 피우려고 하기 때문에 너무 흙 털지 말고 요대로 뽑아내 가지고, 이렇게 뿌리 잘 물고 있죠. 기특해요. 조그마한 삽목이었던 애가 요렇게 뿌리를 많이 물고 있고 잘 커 있어요. 자, 요런 것만, 요 스티로폼 요것만 뜯어내고, 뿌리 밑에 감아 놓은 거 보니까 분갈이를 해줘야 될 때가 됐죠. 지금 이제 오늘이 입춘이고 <laughs> 이제 봄이 와요. <laughs> 그럼 이 아이들 정말 쑥쑥 잘 자라면서 예쁜 꽃 많이 보여줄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위로 흘러내리는 흙은 그냥 요렇게 흘러내리게 하고, 자, 요대로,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큰 뿌리에 그 스트레스를 안 받겠죠. 요 정도 이렇게 또 그대로 해다가 요렇게 심어주니, 자, 요렇게 탈탈탈탈 틀어서 밑으로 흙이 잘 들어가도록 해가지고 요렇게 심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 풍성하게 키우는 두 아이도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모든 모종을 키울 때는 요런 작은 포트에서 삽목이들이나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요런 작은 포트에서 이렇게 뿌리를 제대로 잘 내릴 수 있게 요렇게 좀 포트에서 키워주면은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뿌리를 많이 내리고 복잡하잖아요. 그럴 때 요쯤에, 네, 이쯤에서 너무 잘 자라줬어요. 이렇게 또 조금 더 큰 화분에다가, 지금 이 정도 화분에다가 심어주면은 요 크기 요 정도 화분에다가 심어주면은 이 아이들도 더 잘 자라면서 꽃을 많이 피워줄 수 있답니다. 예쁜 꽃 보는 것을 기대하면서 이렇게 흙이 요렇게 탈탈탈탈 밑으로 잘 들어가게 좀 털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물을 주면 됩니다. 자, 요것은 이렇게 심고, 제가 또 요 아이들은 조금 더 크게 여기 삽목에서 요 포트로 옮겨진 지 얼마 안 됐어요. 좀 더 크게 놔두고 요 아이하고 또 요 녀석하고, 요 녀석도 지금 꼭 이게 가해로 막 번지고 있거든요. 순이 막 나오고 있어요. 요 녀석하고는 조금 더 큰 요 화분 두 개에다가 심어 가지고 그대로 키울 예정입니다. 요 두 개 <laughs> 화분도 이쁘죠? 자, 요 두 개에다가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렇게 해서 물을 좀 줘보도록 할게요. 분갈이를 할 때나 이게 삽목을 할 때나 그리고 이렇게 정식을 할 때 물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물을 살살살살 이렇게 물이 뽀얗죠? 살뜨물이랍니다. <laughs> 살뜨물이 또 식물한테 굉장한 영양을 많이 잘 준다고 합니다. 잘 크거라. 꽃도 많이 피워다오. 이제 봄이 온단다. <laughs> 예쁜 꽃 많이 보고 행복합시다 하면서 물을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아이는 이제 이거 지지대를 뽑아주려고 합니다.
자, 항상 물을 줄 때는 이렇게 물이 화분 밑으로 똑똑똑똑 떨어지게 줘야 합니다. 이럴 때 말이에요. 이렇게 분갈이 할 때, 그리고 삽목할 때, 이럴 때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다시 물을 줄 때는 여 위에 그 덕이 바짝 말랐구나, 이렇게 화분을 들어봐도 이게 가벼워져 있어요. 그럴 때에 물을 또 촉촉하게 이렇게 주놓고 하면은 이렇게 잘 자라줍니다. 제가 요 아이들은 이제 좀 모체 외목대 요 풍성하게 요 두 외목대 이 아이들은 제가 데리고 살면서 키우면서 꽃을 볼 것이고, 요 옆에 삽목이들은 저 포트에서 좀 더 크고 나면은 하나씩 포트로 옮겨서 꽃테크를 할 겁니다. 당근을 이용해서 꽃테크를 하면은 당근은 좀 싸게 내놓으면은 다 나 있는 곳까지 가지러 오잖아요. <laughs> 집 앞에서 내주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꽃테크도 하고 예쁜 꽃도 많이 보고, 하나씩 올 봄에도 이렇게 하나 정도 두 개 정도 갖다 키우면서 요렇게 한번 널려 보세요. 널려보고 꽃테크도 한번 해보고 하면은 이 꽃들을 만지면서 힐링이 참 많이 되고 예쁜 꽃 볼 때는 더 힐링이 많이 되고 행복해진답니다. 내가 만든 꽃들이 예쁘게 피워주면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리하여 예쁜 꽃 많이 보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